우리 여기서 전멸하면은 오늘 게임 여기서 종료하겠습니다.
아, 먼저 타세요. 먼저 타세요.
네.
이거 어떡해?
와, 너무 많다.
어, 누구 왔네?
이거 어디 내려요?
오케이, 오케이.
에, 안 된다, 안 된다. 뒤로 back, back.
뒤로, 네, 안 돼, 안 돼요. 제 쪽으로 오세요. 저, 저 따출해야 되거든요?
뒤에, 현사가 뒤에, 뒤에. 도망가, 도망가.
봤어요, 봤, 봤어요.
오케이, 오케이. 제익 잘 튀었어. 잠시만, 이 띠 좀, 띠 좀.
이거 맞나?
이쪽 내주면은 안 좋긴 한데, 최대한 여기 지켜야 돼. 입구.
여기 지켜야 돼. 뒤도 한 번씩 봐. 저기 뒤에서, 뒤에도 열려있거든. 근데, 아!
저기?
아! 야, 또...
잠시만, 잠시만, 잠시만. 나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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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와. 잠시만, 잠시만. 아, 무기, 무기 들어갔어. 아.
도와주러
자, 월드 접속했고, 초대할게요. 응. 수혁이 초대, 보리 초대, 바이팸 초대, 김동환 초대, 이재익 초대, 손현석 초대. 혹시 안 간 사람?
없습니다.
어? 어, 그래, 그렇지. 아, 보리는 이슈. 오케이. <laughs> 현서가 초대 갔어?
초대 왔습니다.
어?
초, 초대 왔습니다.
그래? 그러면 초대, 아, 망했다. 난 본인들 전우조 아시죠? <laughs> 거기, 어, 뭐, 모일 장소나 그런 거.
네.
뭐, 일단은 저기, 소방서인데, 나는 현석이 아직 좀 케어.
초대를 온 거는 반대고 어떻게 초대를 수락하죠?
뭐, 어? 그, 잠시만. 봤다고? 그러면은, 다시 초대했거든? 뭐가 오지 않았어? 와, 큰일 났다.
게임 플레이를 누른 건가? 이러고
어, 잠시만.
어, 뭐 설치하라고 뜨네요.
일단 설치를 하겠습니다.
어, 바로, 나는 사, 사망. 아, 태어나자마자 사망했네. 죽여라, 이놈들아.
이거 초대 받으면 설치해야 되는 거 많은 거 맞죠?
맞아.
근데 목소리가 계속 울리네요.
음,
이거 누구 거지?
현석인가? 자, 로즈우드에요. 로즈우드 시작하는 곳은?
네, 알겠습니다.
책임 혹시 초대 한 번만 더 보내줄 수 있나요?
예, 초대.
감사합니다.
허허.
어, 설치할 거 많네.
어? 아, 이거 딱에 있었는데. 딱에.
맞다 맞다. 어이.
안녕하세요.
Hi hi. 무기를 하나 줄게. 이거 내구도가 없긴 한데. 아, 잠시만.
오,
뒤에도 오거든?
어떻게 때려요?
그 넌 지금 맨손이잖아. 어! 아! 스페이스바가 밀치는 거야.
오케이.
아니 그 제 그 어 맞춰야 돼. 그게 오오오오오오 그 약간 옆 가 가 가 계속 계속 그러지 말고 가. 어 빠지면서 빠지면서. 어서 오세요. 너도 보리인가?
안녕하십니까.
예, 보리 맞아요.
어 보리 보리 초대장 갔지. 아, 어 백신 좀비다.
같은데 백신 좀비?
어 나이스. 자 아마 앰플이 하나 있을 수 있어 저기.
뭐야, 한,
앰플
한 대 맞으면 죽나?
아니야.
앰플 제가 챙기는 게 낫지 않을까요?
좀, 좀비 십일월 앰플?
어, 어 너가 챙겨. 어, 어 동안 hi.
제가 챙겼어요 그냥.
여기 한 개 더, 여기, 여기, 여기 더 있는데요?
안녕하십니까.
베테랑이네.
어, 사라졌다.
혹시 소독, 소독제 있는 사람 있으십니까?
어 벌써 오자마자 소독제 나 있어. 소독 소독해 줄게 있어 봐봐.
어, 무기 좋은 거 들고 계시네.
네? 근데 저거 내구도 어디?
저요?
아유
네.
가만히 있어 봐봐. 움직여서 그런가? 아 붕대가 지금 교체해야 될 것 같은데.
어, 지금 찍고, 찍고 있어요.
어, 너 붕대 교체하면 될 것 같아. 쪽 한시 방향에 사람 자, 안 물리도록.
어, 안녕하세요.
어, 보리.
어, 흉흉한 걸 들고 다니시네.
어, 뭐, 뭐 좋은 거 가지고.
도와드릴게요.
어, 왜, 왜,
밤, 밤 되는데 저희 안 자도 돼요?
어, 그런 거 없어.
어, 나 왜 화상 입었지?
저 차인가? 너 그거 담배 피다가 그런 거 아니야?
어, 아니요. 저 방금 담배 안 폈어요. 아! 아, 미친. 라이터 켜져 있었네.
그러니까
<laughs>
아,
그 예전에
으, 이렇게 들어왔다.
라이터 근데 켜져 있는 거 어떻게 확인해요?
저, 저 초대 좀 해주세요.
그 주위에 불, 밝은 불이 있다고 해야 되나? 주위가 좀 밝아요.
현서가 타
오케이, 확실하게.
오, 오, 어떻게 타요?
어?
E 누르면 돼.
어? 어, 이거 왜 더블유에이에스디? 아, 한글. 아, 됐다.
누구, 누구지? 이거 구케이디디?
오,
아, 경찰차 사고 싶었는데.
대익선입니다.
아,
어, 바로 옆에 좀비 있어.
선생님 이거 이거 이 차 배선 딸 수 있어요?
뭐 누르면 돼요? 오,
이거 이거 상태가 좋아요 차가.
자,
이거 어떤 거, 어떤 거 누르면 돼요?
어, E, E 눌러서 안에
네.
V, V, V 눌러봐, V.
들어가서.
오, 배선 따기.
맞지, 있지.
예, 예.
그거 될 때까지 계속.
어, 야, 잠시만. 이 집, 이 집에 좀비가 너무 많아.
됐습니다.
파이팅.
저, 저 초대 좀 해주세요.
어?
파티.
알아, 알아, 알았어.
어, 좋다 이 차.
창문 넘기.
아니야? 너 구하러 가려고 했는데.
저 열심히 뛰어왔어요.
어, 밑에 뛰어오는 거 아니야? 쟤?
어디 있어?
이거 자리 다 차는데.
아, 저 위에 있네. 어이구, 어이구, 어이구. 어, 뒤에 좀비 있다.
아, 저 이제 왔습니다. 이거 어떻게 넣어요?
그, 제 차에 우클릭하면 기름백이 있을 거예요.
아,
갱이로 승부 본다.
기름 넣기 있네요.
어, 기름 빼가지고, 여기 현수야 들어와가지고 배고프면 여기 먹어, 지금. 이거 상황,
이거 그냥 기름 넣기 하면 되는 거예요?
오,
에?
기름 넣기 하면 되는 거예요?
어, 제 차에서 빼서 그 옆에 까만색 육 인승 차 있거든?
네.
거기다가 넣어주시면은 그거 타고 지금 여섯 명인가 우리? 다 움직일 수 있겠네. 아니면
뭐야, 이거?
One shot one kill.
근데 우리
왜 안 타지죠? E 눌렀는데?
다 차 다 타고 있는 거 아니야?
V, V에서 타는 게 제일 좋아요. V.
아, 어, 탔습니다.
야.
아! 어, 나 탈래.
자리 있나요?
에, 여기 육 인승이에요.
네, 있습니다.
너무 밀면은 차 박살 나거든요? 좀비?
아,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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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막혔어,
내려가지고 좀 해야 되나, 이러면.
어, 움직여, 움직여!
막혔어.
아, 씨, 빨리 내려!
막혔어, 막혔어.
아, 뭐, 뭐고?
이 문, 문, 뜯길 수 있어요?
뭔 일이고? 동진아,
아,
아,
너
어, 죽, 죽었다, 죽었다!
아,
저 죽는다! 제익씨랑 현석쌤 죽는다.
왜, 왜, 누구,
큰일 났다.
아, 제이슨이.
아,
<laughs>
아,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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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좀비 막바가 제끼니까 이래 되는 거지.
아,
어, 여기 좀비 많아요.
아,
도와주세요, 저.
어, 잠깐 이거 안 되는데? 이거 안 되겠는데 빼면서 해야 되는데요? 너무 많은데?
다 잡을 만한데요?
아, 나 없는데.
무쌍이에요, 지금.
저 피가 빠른 속도로 죽고 있는데?
뭐야, 누구 가방 있는 좀비가 있는데? 개꿀.
아!
아, 죽었다. 아,
아, 나도 죽었다.
빨리 보내드리죠.
이내 거.
제익씨, 이거, 이거 안 되겠네.
뺏겼다.
다시 로즈우드로 가면 돼요?
예.
아, 죽었다.
아싸, 경찰 가방.
아이, 거지네, 거지.
개꿀. 뭐야, 이거.
아, 어디 있어?
어, 좀비 있는데 좀비 있는데 앞에.
탔어요.
동진?
준혁 어딨지?
동진쌤 또 뭐 전화 받으러 왔나 본데요?
여기 있어요.
오, 왔다, 왔다, 왔다.
어, 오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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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셨다.
어.
아, 아, 내 시체 못 찾았어.
타세요, 타세요. 어디로 가면 되지?
아, 근데 우리 철거망치도 지금 없고, 이거 위로 가자, 위로. 저기 동환이랑 수혁이 있는데.
네. 근데 제가 일단 속도가 느려
이거 차 왜 이래? 차 퍼졌어?
아니요, 아니요. 제가 아 아 아닌데?
이거 <laughs> 이러다가 좀비한테 다 뜯기겠는데.
아닌데? 아 아니네, 아니네. 아예 제가 특성 때문에 그런가 봐요.
저 튕겼는데 혹시 초대, 아, 아, 이, 이걸로 들어가면 되나?
어, 잠시만. 이겼다고?
아, 뒤에 온 거 하나 더 있어서 그걸로 들어갈게요.
이거 차 속도 실화가. 이거 <laughs> 따릉이보다 느린 것 같은데.
<laughs>
<laughs>
지금 시속 삼십으로 달리는 중.
저, 저 물병 한 개 챙겨왔어요.
어?
아, 젠장.
아, 저기 차 하나.
러너,
아, 러너 러너
다 가져가.
러너, 러너.
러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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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러너. 쟤, 쟤 쳐야 돼. 쳐, 쳐야 돼. 어.
붕대 소독약 다 가져가고,
어,
러너 컷.
그리고 붕대를 우- 본인 붕대를 우클릭하면 소독하기가 있어요.
네.
그걸로 소독해.
아, 아, 그렇고.
소독하고 그걸로 그 상처 난 데 붙여요.
어, 여기 무 있다.
어, 이 사람 다 쳤는데 뭐
총인 것 같은데요?
<laughs> 상남 상남
밴드를 안 붙여. 현실에서 그러면 안 돼요.
<laughs>
일어나!
아이, 꽝인데?
샷.
생태 장비 이런 거밖에 없네.
시작한 거 아니에요?
이긴 한데, 저 죽을 것 같아요.
일 층이라고?
네.
일 층인데 왜 죽, 왜요?
아, 아니 지금 뭐 어디 그 하던 거 멈추고, 아니 뛰지 마. 그렇게 뛰어다니면은 출혈이나 어, 어 앉아 앉아.
이다가 자빠졌구만.
십 퍼센트 남았는데요?
어?
체력 십 퍼센트 남았는데요?
어, 와 이라노 이거. 어이, 너 지금 밥 많이 안 먹었어?
예?
밥, 어머니 그건데. 어, 저 좀비로 변해요. 조심하세요.
어, 잠만. 아, 좀비잖아 얘. 야, 이게 좀비였네. 야, 너 아씨, 김동환이 죽을 뻔했어.
어디 있으세요?
상태 상태 보다가.
어, 어, 어디 있으시지?
여기 여기. 아, 안 죽는다. 일 층 일 층.
저 그 안에 백신 하나 있거든요.
아니, 백신을 왜 안 먹었어?
그거 사, 사용이 안 되던데요?
아니야, 우클릭해서 어!
그 브레이크 뭐시기 있어요.
오, 씨!
예, 조심.
아, 그게 그거구나.
어.
예.
야, 이거는
아, 물렸어요?
어, 긴, 긴장됨, 긴장됨.
저 그쪽으로 뛰어가고
문 열려있나?
와, 철근 조합법 배웠다.
있습니다.
누가 가져갔나봐.
총 안에 그 탄, 탄 있어요?
한 발밖에 없어요.
<laughs>
그 자살용 아니에요, 그거?
맞습니다.
<laughs> 저 되게 그렇게 하네.
자결용. 차가 되게 작다. 뭐야, 이거 두 명밖에 못 타네?
아니, V 해가지고 탈 수 있어요. V.
어, 어, V 삼.
V 탑승해서 좌, 좌, 좌석 지정하면 돼요.
아, 별로 안 타죠. 어, 멈췄다.
컴퓨, 컴퓨터 뭐, 멈췄어?
어, 네, 잠시만요. 어?
어?
어, 됐다, 됐다. 이거,
뭐, 제이슨이 저희 뒤에 있는데요?
제익선이?
죽으셨었나?
아, 맞다. 아까 죽었다 했어요.
어, 자, 그럼 제익씨 우리가 데려가, 다, 데려갈게.
아,
제익씨? 어, 진짜 물렸나? 현실에서.
백시 담배 피라고 한 것 같은데.
<laughs> 아, 움직이고는 있어요.
실제로 물린 거 아니에요?
여보세요?
조금씩 움직이고는 있어요.
확인하고 있습니다. 들리시나요?
어, 이제 들려요.
예.
책임이, 운전이 스무스한데요.
아이, 지금 내가 몇, 몇 번을 내가 애들을 죽였는데, 운전하다가.
어, 한두 번 해보신 그게 아니, 아니신데?
보다 죽었어요.
<laughs>
어, 위에 피자집 있다.
어, 저 또 뛰어오는 거 봐. 어우, 씨, 개무섭네.
러너이다.
때문에 죽었어요.
어, 러너는 진짜 좀
지도 보다가.
죽었다고?
네, 지도 보다가 죽었습니다.
아,
그러면 일단 다시 태어, 태어나, 태어나.
아, 짜증나.
우리 로즈우드 있을 테니까.
정보를 좀 두고 갈게요.
제가 일단 삼 번으로 여, 여, 여기에요.
어,
제이슨이 나오시면 됩니다.
어?
Hi. 반, 반갑네 또.
데려왔습니다.
한수선님 자리에 옮겨주셔야 될 것 같은데.
<clears throat>
아,
내가 이거 오토바이, 오토바이 내가 따줄게.
어, 오토바이 한번 타봐도 돼요?
근데 저 위험하다던데.
아, 그래요? 그러면 안 탈래요. <laughs>
아, 이거 재밌어, 근데.
제가 타볼게요, 그럼. 그럼 제가 탈게요.
재밌어. 진짜 재밌어. 근데 저기 저 좀, 좀비 좀 저기 어머 좀.
제가 탈게요.
어! 된다. 어머, 아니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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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어,
아니 동안 <laughs> 씨, 어머를 해달라니까 이거 탈라고.
어, 저, 저 무기가 없어요.
욕심이 아주 그득그득해.
아, 아닙니다, 아닙니다.
아, 재밌겠지? 와, 이거 너,
중하다가 죽은 말썽, 말, 말썽 도루, 도루묵 아니에요?
야, 이거 상태 진짜 좋다. 근데 이거 타와. 이거
좀비 온다. 좀비 온다.
근데 되게 살살 타야 돼 저거.
와, 진짜 뭐가 없음. 이거 완전 꽝인데?
가실까요?
어, 여기 군인 좀비 있는데요?
재밌지 오토바이. 근데 멈추면 안 된다.
어, 좋은데요.
바로
어, 여기 무,
백시는 조금 불안한데.
멀리 갈 거거든 좀.
어, 뭐 차 소리 나는데?
거기가 군사기지야. 예, 여러분들.
네.
아, 갑시다.
그러면은 그쪽 expansion에 있는 분들이 전투력이 더 좋으니까 먼저 출발하세요.
거기 무기 많고. 차 있어요, 여기?
에? 거기 육 인승 차 있잖아.
저희,
우리도, 우린 있어. 우린 근데 이미 지금
어? 여기 차가 있나?
어, 러너 있다, 러너.
아, 러너, 내가, 내가, 내가 밟을게, 내가 밟을게.
저희는 약간 보급병이에요.
아.
어?
저희는 약간 음식 보급병.
어? 야, 노경 여기 종결 가방 있다.
어 진짜?
아니, 출발,
에이알브이엔 배낭. 용량 삼십팔.
출발 준비되면 알려줘.
저 준비됐습니다.
이거 종결급이다.
그럼 우리 저기 시-, 식-, 식료품 좀 가 있자.
하나 더 있네.
아까 거기.
아, 네.
하나 이거 제이씨 거 챙겨놔야겠다.
일로 천천히 따라와, 동환아.
예.
와이.
<laughs> 오토바이가 뒤집어 놓고 왔 <laughs>
물렌즈 뭔데 이거?
오토바이 어떻게 이걸 뒤집지?
아니, 이쪽 아니야?
아까 방금 체육관님 보이지 않았어요?
맞아요. 지나가셨는데요 지금 저를. 저를 지나가셨어요.
아니, 여러분들 나오세요. 대로변에 있어요 우리.
네, 나가자, 노경.
저 데려다니는데 지나가시더라고요.
이거 카카오 택시 아니에요. 빨리 나와요. 빨리 빨리 나와.
네, 탈게요.
발팸 여 타고.
네, 이거 이 인석이네.
노경 빨리 나와.
아,
뒤로 가는 거 없어요?
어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아 저기 누구냐? 발팸 동진아,
간다?
아, 이인석이네.
이거 이인석이네.
아 이거 이거 이 인석.
이인석이에요. <laughs>
아니, 이거 앞범퍼 박살 났는데?
아 차 차 어딨어 차.
동진아, 너가 저거를 운전해야 되겠다.
네.
저 저 타야 돼요.
현석이.
저 타야 돼요. 저 타야 돼요. 잠시만요.
아, 예, 제가 저거 운전할게요, 그럼.
아, 뭐야, 왜 다 박살이 났어?
내릴게요.
어, 왜냐면 길을 동진이가 잘 알아가지고.
네, 지도 한 번만 외우고 가죠.
가는 중 가는 중.
우리 여기서 전멸하면은 오늘 게임 여기서 종료하겠습니다.
아 먼저 타세요. 먼저 타세요.
네. 자, 노경이 태워오세요.
보리, 보리 태워 와야 되는 거 아니에요? 도경 선생님.
네, 노경이 태워오세요.
어, 잠시만. 어씨. 아니,
아.
<laughs>
저 <laughs>
왜?
이거 한문철 불러라 이거. 아, 이거 후진을 그렇게 하면 어떻게 합니까 진짜. 오케이, 자 여기 좌석을 저 조수석 조수석으로
네, 맞다, 맞다, 맞다.
이 번으로 타셔야 돼요. 이 번, 이 번 비워 놨어요. 이 번.
아이고, 쳐버렸다.
가자.
차 차.
그,
혹시 차에서 담배 피워도 되나요?
아시죠?
응?
차에서 담배 피워도 되나요?
아, 피세요 피세요.
아이 그럼요.
이거 제가,
이 망한 세상이.
어? 실제 차에서도요?
이거 제가 녹음 선생님을 위해서 니코틴 껌 가져왔습니다.
뭐 머리.
좋은데요.
아, 지금 붕대가, 붕대 감아야 돼가지고 잠시만.
보내면서 맵을 한번 봐야겠는데.
계속 일자길로 돼 있.
아, 나 근데 지금 운전이 좀 힘든데.
지금 교통 아니 뭐냐 운전 오래 받으셨던 분 한번 체크해보세요.
아, 제,
몸 상태 체크하세요. 교통사고 여러 번 나면은 부상 생겨요.
저는 가벼운 부상이라서 괜찮을 것 같아요.
체력이 몇 프로인데요?
구십 퍼센트요.
음, 웬만하면 백 퍼센트 최대한 되도록 하는 게 좋아요. 웬만하면.
어, 어, 이거 어떻게 백 퍼센트로 만들어요?
음식으로 음식을 먹어야 돼요.
음식으로 요, 요기는 띄움? 아, 아까 먹었었는데?
아, 근데 혹시 여기 운전 대신 해줄 사람이 수혁이밖에 없나?
왜죠?
나 지금 차멀미 나는데.
<laughs>
저는 차 속도가 엄청 느려요.
제가 제가 운전해보죠 뭐. 어, 저 좀비 너무 많은데?
여기 나 여긴 아니다. 여긴 아니다. 일단 벗어나자.
예.
피트 스탑이라서. 와, 잠시만. 동환아, 여기서 한번 멈추면 넌 바로 이제 그 벌집 된디.
예? 아, 예, 알겠습니다.
어?
와, 사람 엄청 아니 사람이래. 좀비 엄청 많네.
사람이었긴 해요, 이 사람들도.
에이.
어, 맵이
저희 어디 한 군데 들어가서 뭐 잠깐 정비할까요?
정비를
어, 이거,
그러면은 끝이야.
못해요 여기 지금.
그때 그러 그러다가 망했어. 어, 여기 잠만 길이 왜 이래?
예. 쭉 가는 게 나아. 맵 한 번만 쓱 봐야지.
어이, 큰일 났다.
<laughs> 저, 저, 동환이 큰일 날 것 같은데.
아, 엄청 가야 되네.
맞나? 여기 맞나요?
동, 어, 이쪽으로.
예, 쭉 가는 건 맞긴 해요.
어. 길 있다, 길 있다.
여기 더 이상 없다.
여기 사이드로 들어가야 돼. 타이어 있는 쪽 위쪽으로 사이드로 들어가야 좀 지나올 수 있는데 개빡세.
야, 어디로 가야 돼? 어디로 가야 돼? 어디로 가야 돼?
그러니까 계속 그 중앙선으로 가야 되긴 해요.
그냥 큰 길로 나갈까요?
여기서 가, 다시 가시죠.
큰 길에도 예, 그냥 쭉, 쭉
네.
근데 동, 동환이 어떻게 해?
가셔야 돼요. 이 길로.
동환이.
아, 저 가고 있어요. 가고 있어요. 가고 있습니다.
오케이, 믿는다.
아이고.
우리 여기서 게임
아니 어차피 보여줄 수 없어요 지금.
저희 모두 선착지에서 잘 만나는 걸로. 여기 잘 파고 들어야 될 것 같은데, 경, 이, 이, 이 사, 사이로?
안 돼. 그 앞에 앞에 자, 그게 없어. 길이 없어.
아, 이거 어떻게 하면 다 갈 수는 있긴 해요.
어, 갈 수 있는 것 같은데요?
제가 다 지나왔어요.
중간에 저 폐차 폐차들이.
밑으로 내려가서 돌아가
여기인가?
예, 그, 그 사이드로 가야 돼요. 가운데로 들어가면 안 되고.
와 좀비.
아,
요?
어, 나 지금 차멀미가 심한데. 음,
아니 제가 운전을 해드리고 싶은데 멈출 수가 없으니까 지금 내려서 옮겨야 되잖아요. 지금 차 꽉 꽉 차가지고.
그렇지.
여기였나?
어, 만났다.
여기다, 여기다.
어, 내리게 너무 많은데요?
와, 씨. 어, 잠시만. 어, 오, 큰일 났다.
어.
아니, 지금 여기 지금 비포장 도로라서. 와!
안돼. 힘내 저거.
아, 뭐야, 이거.
와.
현석선인 줄 알았는데 제익선임이었네?
어, 범, 어, 범퍼카다, 범, 범퍼카.
아, 아, 옆에 혹덩이 타고 있었어.
야, 이거 큰일 났다, 이거. 잠시만. 여기 비포장이라서.
지도를 한번 볼게요, 제가.
제익씨 어때요?
예. 이쪽 이쪽으로 가야지 도로예요.
제 운전 실력.
왼쪽, 왼쪽. 네, 좌회전.
어.
네.
뭐라고?
아까 운전 감탄하면서 말씀드렸는데,
아, 아니, 잘 안 들린다니까? 어떻게 좀 해봐요.
좌회전.
어, 오토바이
아까 안 들려도
어, 너무 안 보인다.
고장 났는데?
상관없다 하셨으면서.
어 근데 제이슨이 컴퓨터 없는데 어떻게 해요 이거?
큰일 났다.
노트북?
노트북, 노트북.
네, 노트북이요.
아 노트북.
마이크 하나 사세요.
네. 제익씨 내리면 제가
<laughs>
아니 뭐 얼마 한다고 한 이만 원 할 텐데 만 오천 원, 이만 원.
에스급 하나 드릴게요.
아,
그러니까, 아, 아이, 선임 월급 받으면서
그러니깐요. 한 이틀만 굶어요 그냥.
누가 보면 주임인 줄 알겠네.
일로, 일로 맞지?
돈이 없어가.
더가?
비상, 비상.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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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 하나.
아.
오토바이 고장 났어요.
<laughs>
걸어가고 있어요.
쭉 가야 하는 것 같은데요?
아이고. 거기 러너도 러너도 있던데.
걸어서 못 올 텐데.
여기서 위로 쭉?
아니, 저거 동안, 동안 주임 챙겨가야 되는 거 아니에요? 저거 걸어서 절대 못 오는데?
아니, 여기 차, 여기 빈좌석이 없어.
예, 빈 좌석이 없어요. 풀이에요, 풀.
음,
못 썼다. 어떻게 이거.
<laughs> 동하나.
여기 이거 둘이서 버텨질라나?
미안하다.
미션 임파서블.
일단 저희 도착이요.
동하나.
이거?
<laughs> 느낌이 너무 안 좋은데, 여기 우리 지금.
네. 저 준비가 너무 많은데.
근데 이제 여기가 그거야. 군부대라서 총기랑, 아니, 애들 다.
이거 잠시만.
이거
여기서 사, 영, 그, 뭐야. 영, 영정 사진 찍고 끝낼까요?
내가 보기에는 여기서 끝나지 싶다.
이거 소리로 어그로 좀 끌고 빠집시다.
어?
이거
이거 어떡해?
와, 너무 많다.
어, 누구 왔네?
이거 어디 내려요?
오케이, 오케이.
에, 안 된다, 안 된다. 뒤로 back, back.
뒤로, 네, 안 돼, 안 돼요. 제 쪽으로 오세요. 저, 저 따라오세요.
어, back, back, back.
네.
스팟 있거든요.
최,
이거, 아, 이, 이거 그냥 입구에서 가야 돼, 입구.
최, 와! 이거 큰일 났다. 최대한
즉시요, 내립시다.
우리 내려서, 우리도 내려가지고 저기 문 들어가서 농성해야 돼.
아, 잠시만. 저 입구, 입구로 오세요. 입구, 입구로 오세요.
농성해야 돼.
내릴 데가 있어야 내리죠.
어, 잠시만. 아, 큰일 났다. 어디, 우리 아까 들어왔던 입구.
입구로 오세요, 입구. 입구 쪽에, 예, 들어왔던 입구. 여기 좀비 얼마 없어요.
아니, 나 수혁아, 우리 왼쪽, 오, 그쪽 말고. 어, 여기서,
제익씨 무기 없어요?
여기 내려서 닦을까요?
여기서 내려서, 어, 우리
아 근
제익씨 이거, 이거, 이거.
내리자, 내리자.
기다려봐. 이거 버릴 수 있나?
내려서 닦아.
좀비 오기 전에? 예, 바닥에 있는 거 주워서 쓰세요.
좀 껐습니다. 좀 껐어요.
이거 문, 아, 이거 문, 문, 문 못 여네.
어 왜 안 내려져?
이거 큰일 났다.
여기
창문 없나?
일단 일단 닦읍시다.
자르죠 일단. 위에서 빨리 잡아야 돼요.
잭시, 잭시 뒤로 빼면서.
잘라야 돼, 잘라야 돼. 위에 위에 많이 와요 지금. 잡아야 돼요. 잡아야 돼. 잡아야 돼. 같이 와줘야 돼요.
잭시.
떼지 말고.
뒤에도 있어, 뒤에도 있어. 이거, 이거 그냥 뛰어요, 뛰어요, 뛰어. Run, run, run. 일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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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로. 잭시로 뛰어. 쭉 빼가지고 일단은 위치 확보하고 좀비들 어그로 끌면은 빈 곳으로 갑시다.
와, 일로 와. 우리 아까 전에 따로 없지 아무도.
제가 오른쪽 맞을게요.
아, 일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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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로.
아, 물렸다 씨.
뛰어요, 잭시. 잭시 이거 뛰어 출해야 되거든요?
뒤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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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현상아 뒤에 뒤에 도망가 도망가.
봤어요, 봤, 봤어요.
오케이, 오케이. 잭시 잘 뛰었어. 잠시만, 이 뛰 좀, 뛰 좀 조심해. 아이고, 씨, 이거 조졌다.
저 저 저 피 피 피 달고 있거든.
아, 둘러싸였다.
와, 제, 잭시 죽었다.
일로. 야 야 야 야 야 얘들아, 이쪽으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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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차 쪽으로 차 쪽 차 쪽.
아니.
어디 어딨어?
오케이, 오케이, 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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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차.
여기 여기 들어가 들어가 이쪽으로 들어가. 여기 여기 여기.
잭시 미안해. 나머지 어디 있어요?
무기가 필요한데.
창문 막혔어요 지금 이거? 막았어요?
파밍해요, 파밍해요, 파밍해요.
열려있네.
아니 저기 밑에
저도 군정복 있으니까 저도 일단 싸울게요, 같이.
네, 셋이서 같이 싸야 될 것 같아. 둘이서 안 돼, 이거.
오 잠깐만. 이거 맞나?
이쪽 내주면은 안 좋긴 한데, 최대한 여기 지켜야 돼, 입구.
여기 지켜야 돼. 뒤도 한 번씩 봐. 저기 뒤에서 뒤에도 열려 있거든.
아, 그래요?
어, 뒤도 지금 열려 있어 저기. 우리 그래서 그쪽으로 들어왔어.
어.
어, 너무 많은데?
저 저 밖에 나가서 뒤로 가서 닦고 있을게요 쟤네.
야,
뒤로 가서 닦을게요.
오케이, 오케이.
<laughs> 동영이 갑자기 좀비 돼서 들어오는 거 아니야?
<laughs>
<laughs>
파이팅!
아, 체력 없다 체력
아,
이때를 위해서
없다.
제이씨 이거 어떡해.
원딜 했다.
그럼 동환이 어떻게 됐어? 동환이.
저는 뭐 끝났죠 그냥.
어, 공황 상태, 공황 상태. 저 잠깐만 앉을게요.
뭐, 뭐 때문에 죽어요?
나 지금 부상
부상? 어, 그, 붕대, 붕대 감으면
먹을 거 드려요?
열심히 어 열심히 감고 치료하고 하고 있어.
버텨지지 않아요? 아, 대체 몇 군데를 부상을 입으신 거예요?
아까 좀 찢겨 좀 물려 뜯- 뜯겼어.
뭐,
아,
바닥에 먹을 거 좀 놨어요.
뭐, 먹을 거 드릴까요?
Thank you요.
단백질 쉐이크.
어우,
저도 티백이랑
어머니의 밥상 띄어서 버티셔야겠는데?
감사합니다.
상태 좀 봐야겠다 이 사람. 어떻게 돼 있길래.
이거 그냥 바, 이거 그냥 바닥에 버려도 돼요?
네 바닥에 어이구.
네.
<laughs>
난 지금
주혁치김,
아 입원하셔야겠는데. <laughs>
나 지금 앉아 있어요.
주혁치김 죽으시기 전에 이것만 좀 뚫어주십시오.
어, 나 일어나면은 바로 또 막 피가 달아가지고 있어봐. 아, 지금 배선 나만 딸 수 있나?
네. 바로
거의 뭐 근데
오케이, 갈게.
그거죠.
일어나자
어.
잠시만 따시는 거 제가 뒤 봐드릴게요.
어, 애들 잘 데리고 와. 나는 이거 이 차지.
네, 맞아, 맞아, 맞아요.
아, 이거 빠루가 없는데 이거?
차, 뭐, 깨, 깨요, 그냥.
아, 깰까?
쩔수죠. 네. 쩔수죠. 기름, 기름 넣어야겠다.
기름 맞나?
혹시 그, 하, 하마스에 낄 수 있는 조준기? 찾, 찾으시면 말씀 좀 해주세요.
어, 뭐,
그게 정해져 있진 않을걸요?
어, 본인이 찾아야 돼요.
너무 많아서.
그거는 진짜 모르겠어. 그 정도로 우리가 해박하진 않아.
네.
야야, 저거
<laughs>
아,
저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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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하노 뭐하노?
예, 예, 알아요.
야, 나 나 안 돼.
전기?
아! 아, 야, 나,
잠시만, 잠시만, 잠시만. 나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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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와. 잠시만, 잠시만. 아, 무기, 무기 들어갔어. 아.
도와주러 가져야 되는 거 아니에요, 저희?
야, 아,
기, 아니, 아니, 아니. 그건 아니야. 잠시만요. 제가, 제가 할게요.
아니 빨리 빨리 지금 나 피 계속 따라.
됐어, 됐어.
어, 나, 나 죽겠다.
아, 이거.
나 죽겠다.
아니, 씨.
죽겠다. 죽겠다. 잠시만, 나 죽겠다.
기름 넣는다고. 물렸어요?
어, 나 물렸어. 아, 나, 나, 야, 더 있어, 더 있어, 더 있어.
아이고. 네. 어, 저, 저, 백신, 백 좀.
아, 나 죽는다. 안 되겠다. 안 되겠다.
어, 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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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차.
야, 나 죽는다. 아, 잘 있어요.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준영씨님 가시면 안 돼요. 뒤, 뒤 조심하세요.
야, 홍동지 때문에 죽었어.
아이고, 갔다.
아이씨.
아, 이거 기름 넣었는데. <laughs> 기름, 씨.
홍동지를 믿지 마.